저는 스물네 살 최수현이라고 합니다. 원래 발레를 하다가 스무 살이 넘어서 피겨스케이팅을 시작했어요. 처음엔 다들 말렸죠. 하지만 정말 하고 싶은 걸 찾아서 그런지 포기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결심했어요. 더 늦기 전에 도전해야겠다. 처음에는 피겨 영상을 보고 무작정 따라했어요. 첫 점프는 독학으로 뛰었는데요. 그때 기분은 정말 말로 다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. 처음엔 발레를 한 게 약점이 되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이젠 저만의 강점이라고 생각해요. 스케이트를 신고 나서 새 목표가 생겼어요. 제 꿈은 모두에게 인정받는 프로 피겨스케이팅 선수가 되는 거예요. 남들보다 늦은 만큼 더 쉬지 않고 달릴 겁니다.